이게 옥잠화입니다. 옥잠화. 옥잠화인데 꽃이 좀 독특하죠. 비비추나 그런 종류 같은 종류이긴 한데 꽃이 굉장히 크고 화려해요. 백합하고 똑같이 생겼어요. 거의 비슷해. 근데 또 한 가지 게 이 향이 향이 굉장히 진하고 좋아요. 아주 꽃이 이쁘죠. 이제 막 어제까지 꽃봉오리만 있던 게 오늘 이렇게 꽃이 아침에 아침 새벽에 보니까 이렇게 꽃이 활짝 활짝 폈습니다. 이렇게 예뻐, 어, 이쁘죠. 꽃송이가 한 대에 이렇게 뭐 한 열, 열 몇 개는 나오는 것 같아요. 네, 이 근처만 있어도 향이 굉장히 굉장히 진해서 아주 이 향에 취할 것 같아요. 이게 햇빛에보다는 이렇게 약간 반그늘, 약간 좀 습하고 이, 요, 여기다 심었더니 더 이렇게 이파리도 풍성하고 꽃도 싱싱하고 그런 것 같아요. 저렇게 정원에 햇빛 잘 드는 정원보다는 오히려 이런 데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 꽃은. 비비추와는 아주 급이 다른 것 같아요. 꽃이 이쁘죠. 아주 화려하게. 아직은 아침 새벽이라 벌들이 찾아오질 아직 아직 벌들이 아직 안 일어났나. 벌은 하나도 없고 꽃봉오리 이렇게 올라. 옥잠화 꽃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. 앙증맞은 작은 송이.